안녕하세요 여러분, 배틀그라운드 폰 유저 한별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설정 부탁드릴게요. 뿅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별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요, 공방에서 랜덤 스쿼드에서 흰둥이 코스프레로 사람을 깜짝 놀래키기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랭쿼드를 잡아야 되겠죠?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자동 매칭 열어주시고요. 과연 여기서 제가 몇 번 안에 말하는 사람을 만날지 그것도 중요하겠지만은요, 제 지금 목 성대가 버텨줘야 됩니다. 흰둥이 소리를 내려면은요 되게 목에 부담이 많이 가요.
A few moments later.
일단 저는 마이크를 꺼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친절하게 먼저 마이크 대신, 물어보는 것보다는 그냥 일단 뻐기겠습니다. 그냥 제가 친절하게 먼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도 마이크가 안 되네요. 그럼 제가 기습 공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. 아무도 반응이 없어서 깜짝 놀랐습니다.
왜 그럴까?
아무도 반응이 없네요. 스쿼드. 아, 킬딸 기모찌?
1번님 살기 힘드세요?
살기 힘드냐는데? <laughs> 반응을 하네.
진짜 왜 그럴까?
오오야. 와! 한 명! 일단 대내 전용 아이디이기 때문에 조금 그렇긴 해요. <laughs> 아, 근데 어쩌겠어요? 스펙이 깎이는데. 자, 3, 2, 1. 뭐야, 뭐야, 뭐야. 맞다. 뭐야. 와, 이게 왜 안 죽어?
마이크 쓰시는 분이 나왔어요. 처음부터 나왔어요. 자, 바로 인사드릴게요.
왕? 뭐지? 엄마? 아니, 이거 4명이잖아. 100, 190 말고 다른 사람인데? 안 된다.
아니, 아무도 반응이 없어.
어, 안 들어왔어?
이씨.
너 들어와 있는데? 잘못됐나? 그, 기숙사라서. 아, 조용히 좀. 아, 왜 저래?
<laughs>
뭐, 뭐.
1번 껐어. 1번 소리 끌 수 있어. 뭐야, 사람 있었는데?
네.
개잔인하네.
아.
안녕? 안녕 친구들아. 애답을 쓸 일이 없기 때문에.
A few moments later.
별로 안 비슷한가? 아, 이거 사람들이 흰둥이라는 걸 눈치를 못 채네. 흰둥이가 조금 엑스트라라서 그런가? 아닌데, 흰둥이도 나름 주인공인데. 뭐야? 뭐야? 뭐지? 존나 신기하네. 띠용? 야, 이거 거의 하이라이트 감 아니냐? 편집자 인정?
1번 껐어. 1번 소리 끌 수 있어.
오, 존나 잘 쏴. 뭐야? 와, 내가 그냥 존나 족밥이었어. 아, 이런 부분은 잘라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괜찮으시면 알람설정까지 박아주십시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아디오스!